이번 영상에서 리뷰할 선수는 이십오 TOTS 살라 은카입니다. 이십오 TOTS 시즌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신규 특성인 라인브레이커가 있습니다. 구 시즌 대비 피지컬이 개선됐는데 그래서 저는 공미에 살라를 써봤습니다. 대부분의 코어 스탯이 황금 맛이지만 중거리 스탯만큼은 많이 아쉽습니다. 그럼 인게임 리뷰로 가보시죠. 애초에 태생이 윙어이기 때문에 체감은 상당히 부드러운 편입니다. 드리블 자체가 워낙 짧아서 스프린트 드리블을 쳐도 턴이 엄청 부드러웠습니다. 속가가 황금맛인데 체감까지 좋다. 사실 퍼터가 맛있을 수밖에 없는 조건입니다. 퍼터 쳤을 때 방향전환이 빠르고 가속력이 잘 붙는 스타일입니다. 이십오 TOTS 시즌 살라는 충분히 공미에 써도 될 만큼 침투 움직임이 좋은 편이었습니다. 신규 특성인 라인브레이커가 달려있어서 그런지 수비 라인에 걸쳐있는 똑똑한 에이아이 움직임을 자주 가져가줬습니다. 공미 자리에서는 피지컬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확실히 이십오 TOTS 시즌은 피지컬이 많이 좋아졌다고 느꼈습니다. 등딱을 잘 버텨주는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속도가 붙었을 때는 확실히 피지컬에서 수비수를 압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중거리 스탯이 낮지만 실제로 인게임에서는 중거리 제트디가 약하다는 느낌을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특히 제트디를 잘 넣어줬는데 짝발 체감도 전혀 없었고 각 열리면 낮은 스탯 무시하고 마음껏 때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진짜 골을 잘 넣는 선수이고 박스 안 마무리 정말 좋은 편입니다. 헤더가 좋지 않은 편이지만 위치 선정 스탯이 높아서 그런지 움직임을 통해 어느 정도 헤딩골을 넣어줬습니다. 공미로 써본 살라는 이십오 TOTS 시즌 피지컬이 개선된 게 인게임에서 확실히 느껴졌고 성능이 정말 좋았기 때문에 꼭 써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리뷰를 보시고 싶은 스쿼드나 선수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